오늘은 베트남 스타일의 돼지고기와 청경채 볶음을 하려고 하는데요. 돼지고기는 저는 삼겹살 얇게 준비했고요. 돼지고기도 괜찮고 닭고기도 괜찮고 소고기도 괜찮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돼지고기와 A라는 양념과 같이 버무려서 10분 정도 마리네이드 해줄 거예요. 양념 먼저 해볼게요. 설탕과 다진 마늘, 그리고 피쉬소스, 참기름과 후추를 넣어주고 마리네이드해서 10분 정도만 그대로 둘게요. 이제 청경채를 한번 잘라 볼게요. 청경채 슈퍼 가면 많이 팔잖아요. 밑둥을 살짝 잘라 주시고요. 요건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떼면 다 잘 떼지니까 혹시 안 떼지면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주시는데 그냥 요 정도 절반 정도만 잘라 주셔도 돼요. 대와 여기 줄기 부분과 이파리 부분이 익는 속도가 다르잖아요. 시간이 다르니까 그것 때문에 살짝 요 정도만 분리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큰 잎은 조금 잘라 주시고요. 이건 굳이 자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이쪽에 보시면 고수도 그냥 적당히 잘라주세요. 이렇게 손질만 그냥 해주시고요. 다 준비됐으니 이제 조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팬에 오일을 두르고요. 베트남 고추 또는 페페론치노 있으면 살짝 넣고 향을 내줄게요. 매운 향을 내줄게요. 색이 변하기 시작하면 다진 마늘을 넣고 잘 볶아주신 후에 먼저 밑간해서 10분 정도 두었던 돼지고기를 넣고 볶을게요. 마찬가지로 돼지고기 대신에 소고기나 닭고기로 넣으셔도 되니까 좋아하시는 고기로 이렇게 얇게 준비해서 볶아주시면 되세요. 굴소스나 합자장 같은 게 있으면 조금 넣어주시고요. 분량의 절반 정도를 먼저 넣어서 맛을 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준비한 청경채의 줄기 부분부터 넣을 거예요.
숨이 죽을 때까지 잘 볶아주시고요. 줄기의 숨이 어느 정도 죽기 시작하면 그때 잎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파리를 넣고요. 여기에 조금 남은 분량의 굴소스를 마저 넣을 거예요. 이게 설탕과 소금이에요. 후추와 참기름을 마지막으로 조금 넣어줄 거예요. 이제 불에서 내려서 접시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혹시 고추기름 가지고 계시면 고추기름을 조금 뿌려주시고요. 여기에 혹시 파 있으시면 파도 조금 넣어주시면 좋아요. 파채요. 파채와 고수를 섞어서 같이 넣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어떠세요? 맛이 있어 보이나요? 고수는 옵션이에요. 좋아하시면 더 많이 넣으셔도 되고 혹은 싫어하시면 그렇게 많이 빼셔도 상관없으니까요. 하지만 조화가 굉장히 좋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서 같이 드셔보시기 추천하고요. 이건 이렇게 밥 반찬이나 혹은 맥주 안주로도 좋지만 소면 위나 혹은 중화면 같은 거에 혹은 야키소바면 같은 거 아시죠? 그 면 위에다가 같이 해서 비벼서 드시면 굉장히 맛이 좋아요. 일단 오늘은 이렇게 베트남식 돼지고기와 청경채 볶음 만들어 보았고요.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입에 맞으시면 좋아요와 공유하기, 구독하기 아시죠? 늘 감사합니다.